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입니다. 오늘은 문재인이 주범이다. 자백하고 깜빵 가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문재인이가 주범입니까? 아닙니까? 주범이죠. 임종석이가 주범입니까? 택도 없는 소리. 백원우가 주범입니까? 택도 없는 소리. 조국이가 주범입니까? 택도 없는 소리. 문재인이가 주범일 겁니다. 거의 틀림없어요. 울산에서 벌어지고 있는 그 사건 좀 보세요. 자기에게 형, 형 하면서 따라다니는 자를 반드시 당선시켜야 되겠다. 이래가지고 시작된 거 아니에요? 엄청난 이 부정선거. 이거 하나만으로도 문재인 탄핵이 열 번 되고도 남어! 이렇게 나쁜 짓을 하니까 살아남으려고 몸부림치는 게 뭐냐? 공수처법. 검찰을 장난감처럼 만지작 만지작 자기 멋대로 주머니에 넣었다 소나귀에 넣었다 멋대로 할 수 있는 게 공수처법이야. 완전히 검찰을 허수아비로 만들고 종이 호랑이로 만들어서 자기가 멋대로 마치 임금이 된 것처럼 활개치려고 하는 게 공수처법입니다. 지네들 멋대로 야당하고 한마디 협의도 없이 통과시킬 수 있어? 예이 나쁜 놈들아. 강도 수준이야, 강도 수준. 대한민국 국가 예산 이백조면은 뒤집었습니다. 이백조면 충분할 국가 예산을 갖다가 삼백조로 올리고 사백조로 올리고 또 오백십이조인가 이렇게 올려가지고 말이야. 그것도 외국에서 빚을 져다가 육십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빚 이거 져다가 말이야. 여기다 보태가지고 예산 통과시키고, 그리고 금배지를 밀실에서 나눠먹기 식으로 너는 몇 개 준다, 나는 몇 개 갖는다, 쟤는 몇 개 준다, 이렇게 금배지를 니네들 멋대로 나눠 먹냐? 이름도 잘 모르는 엉터리 이름을 갖다 들이대가지고 말이야. 선거법이라 발버둥 치고 말이야. 공수처법이라는 것은 워낙 죄를 많이 졌기 때문에, 강도 수준의 죄를 어마어마하게 졌기 때문에 이거 터지면은 국민 반란이 일어나. 국민 혁명으로 들어가. 울산에서 한 짓이 뭐야 이거? 형, 형 하는 자를 당선시키기 위하여 이렇게 해놓고 문재인은 죄가 없다고? 문재인이 주범 아니야? 네가 주범 아니야? 주범이지. 네가 총 두목 아니냐? 이실직고 해. 자백해. 손에 쇠고랑 차. 깜빵에 들어가. 네가 할 것이 이건데 임종석에게 미루고 말이야. 조국에게 미루고 백원우에게 미루고 네가 주범이야. 니들이 처세한 게 그대로 지금 나타나고 있어.
어떡할래? 쇠고랑 차는 것밖에는 뭐가 있냐? 네가 여북해서 교수가 이렇게 막말을 하겠냐? 이거 내 말이 아니다. 국민의 말을 다 담아가지고 대변하는 말이야. 여북해서 윤봉길 의사의 조카가 이렇게 막말을 하겠냐? 나라를 이렇게 개판으로 만들고 말이야. 볶아먹고 지져먹고 잘라먹고 비벼먹고 이게 뭐야 이놈들아! 그러고서 공수처법 윤석열이가 가만 놔둘 것 같으냐 이 강도놈들아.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 오늘은 네가 주범이다! 자백하고 쇠고랑 차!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이 내용 많이 퍼뜨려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